뭐가 똑같냐면 우리 이런 문제 보면은 뭘 곱했죠? 분모 분자에다가 a의 x제곱을 곱했어. 그렇죠? a의 x제곱, a의 x제곱을 곱했습니다. 그러면 얘랑 얘랑 곱하면 a의 마이너스 이엑스 되고요. a의 사엑스 되고요. 일 플러스 a의 이엑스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그쵸? 근데 a의 마이너스 이엑스를 구하는 거거든. 얘를 갖다가 t라고 놓을게요. 그럼 봐봐라. a의 이엑스는 뭐가 되니 이거? 지수에 음수가 있으면 뭐라 그랬어? 역수라 그랬죠? 그러니까 얘가 바로 t분의 일이 되는 거야. 그러면 얘가 t죠? T 플러스 얘는 t제곱분의 일이네. 일 플러스 얘는 t분의 일이죠? 이것이 삼 이렇게 나온 거네. 번분수 쫄지 말고요. 어떻게 하니? 여기다가 t제곱, t제곱을 한번 이렇게 곱해보자. 그럼 번분수 t제곱은 풀리겠죠? 이렇게 곱하면 t세제곱, 이렇게 곱하면 일 이렇게 되고, 이렇게 곱하면 t제곱 플러스 이거 이거 곱하면 이거 일분의 삼 하니까 이거 크로스 멜빵. 아, t세제곱 플러스 일은 삼티제곱 플러스 삼티, t세제곱 플러스 일은 삼티제곱 플러스 삼티 이렇게 되고요. t세제곱 마이너스 삼티제곱 마이너스 삼티 플러스 일은 영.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 플러스 삼, 플러스 일. 아, 그냥 구하면 되겠네. 그냥 구하면 되겠다. 네, t 구하자. 그러면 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 일 이렇게 되고요. 이게 마이너스 일이 들어가잖아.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사, 플러스 사, 일, 마이너스 일, 영 이렇게 되네. 그치? 그러면은 얘는 t 플러스 일이고 t제곱 마이너스 사티 플러스 일은 영 이렇게 돼서 a가 일보다 큽니다. 그러면 t는 뭘 구하는 거죠? 아, t 구하는, 어, 뭐야. T 구하는 거잖아. T는 마이너스 일이거나 또는 일분의 마이너스 b prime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prime의 제곱 사 마이너스 b prime 사 마이너스 일이니까 삼 이렇게 되네. 그치? 아, t가 마이너스 일이거나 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 이렇게 나온다. 그치? 근데 일단은 a가 일보다는 크다 그랬어. 그러면 a의 마이너스 이, 이 지수는요, 밑이 일보다 크면 얘는 어때요? 무조건 영보다 커야 되죠. 그쵸? 지수에 음수가 있어도 역수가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얘는 안 되고, 그러면 이 플러스 루트 삼하고 이 마이너스 루트 삼. 어, 얘도 양수죠. 둘 다 되는 거지. 그래서, 어, 그래서 이렇게 나온 거야. 얘를 구하는 건데 여기다가 한번 뭐를 곱해볼까? 모양이 막 분수가 있으니까 짜증나잖아. 그래서 a의 이분의 일 엑스를 분모 분자에다 곱할 거야. 그러면 요렇게 곱해지면 요거 요거 곱해지면은 지수끼리 더하는 거니까 a의 이엑스가 되고 이거는 마이너스 일 되고 이거 이거 곱하면 a의 x가 되고 이거 이거 곱하면 플러스 a의 마이너스 x 이렇게 되네. 그러면 이제 뭐 아주 편안하진 않아도 조금 간단해졌네. 그치? 뭐만 알면 돼? 이제 a의 x제곱만 알면 될 것 같아. 여기서 a의 x제곱만 구할게. 그냥 좀 전에 구했던 것처럼 a의 x제곱을 t라고 놓으시면 이거 t 마이너스 t분의 일 되고요. 이거는 t 플러스 t분의 일이거든. 그러면 마찬가지로 이것도 번분수 쫄지 말고 고쳐서 풀어주면은 t제곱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는 t제곱 플러스 일이 삼분의 일. 얼라려? t제곱 바로 나오겠네? 띠딩 곱하면 삼 티제곱 마이너스 삼은 t제곱 플러스 일이고 넘어가면 이 티제곱은 사. 따라서 t제곱은 이 이렇게 나왔네. 그냥. A가 양수입니다. A가 양수면은 t도 양수라는 얘기고, 그러면 t는 루트 이란 얘기고, 그럼 얘는 이고 얘는 루트 이고 얘는 루트 이분의 일이고.
이것도 루트 이 번분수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이것도 이 플러스 일 이렇게 곱하면 이, 이렇게 곱하면 일 분의 루트 이. 어우, 금방 나왔다. 삼분의 루트 이 이렇게. X제곱 플러스 이 케이엑스 플러스 육은 영. 알파 양수 베타 양수, 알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베타 마이너스 일, 알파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베타 마이너스 이가 이십오분의 사. K를 구하시오. 요놈의 두 근이 알파하고 베타. 자, 그러면 지금 아마 여기까지는 다 될걸요? 알파 플러스 베타 이거 안 되면 안 되죠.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이 케이고 알파 베타는 육이고 이렇게 나왔어요. 여기까지. 그 다음에 이 지수에 막 음수가 있으면은 짜증나잖아, 연산 자체가. 그치? 그러니까 얘가 뭐냐면 알파분의 일이야. 마이너스 얘도 베타분의 일이고, 또 요거는 알파 제곱분의 일이고 마이너스 베타 제곱분의 일. 이것이 이십오분의 사 이렇게 된 거고, 좀 편안한 모양 바꾸자고요. 알파 제곱 있고 베타 제곱 있으니까 또 한 번 얘기하네. 알파 제곱 베타 제곱 알파 제곱 베타 제곱을 확 곱해버려 그냥. 아니면 뭐 따로따로 구해도 상관은 없지만. 그러면은 위에는 좀 복잡해지네. 아니, 그렇지도 않을 겁니다. 밑에는 뭐죠? 베타 제곱 마이너스 알파 제곱 이렇게 되고, 알파 베타 제곱 마이너스 알파 제곱 베타 이렇게 되죠. 아, 물론 이거 따로 이거 따로 구해가지고 비교해도 상관없어요. 어, 그러면 여기서요, 이거 베타 마이너스 알파, 알파 마이너스 베타, 베타 플러스 알파 뭐 이렇게 될 거고, 여기서는 공통인수가 알파 베타니까 어? 베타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되네. 그럼 이거 없어지네. 끝났네? 이게 이십오분의 사잖아. 아, 쉽게 됐다. 차가 나와가지고 조금 헷갈릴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차가 다 날아가네. 그럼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이 케이고 위에는 알파 베타는 육이고 그것이 이십오분의 사야. 그럼 요거 약분하는 게 더 쉽겠네. 어, 마이너스 사 케이가 삼, 이, 육, 십오, 칠십오. 따라서 K는 마이너스 사분의 칠십오.
하나만 보고 갈게요. 알파 플러스 베타. 잘 안 보이네. 알파 플러스 베타가 뭐야? 마이너스 a분의 b야. 이 차 방정식 근과 계수의 관계. 알파 베타는 뭐니? a분의 c야. 여기까지는 중학교 때 나오는 거고, 하나 더 기억하라 그랬죠? 두 분의 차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혹시 아시는 분? 절대값 a분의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자, 지금 고등수학을 배우는데 외워야 될 기본적인 것들은 조금 외워두자고요. 합, 곱, 그리고 이거 차, 차, 절대값 차. 본 적은 있죠? 제가 이거 나올 때마다 얘기하는 거니까. 이의 a제곱 곱하기 이의 b제곱 곱하기 이의 c제곱은 이거는 뭐가 되냐면은 이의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되죠? 그러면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 되겠네. 그죠? 그러니까 이게 식이 지금 너네들 눈을 지금 막 피곤하게 만들고 있는 건데 결국은 이거를요, 이의 a제곱을 제가 a, 뭐 large A, 아니 그냥 x 많이 보던 거, 이의 b제곱을 y, 이의 c제곱을 z라고 한번 치환해 볼게요. 그러면 요 식은 뭐냐면 두, 세 개를 더한 거죠. 그래서 x 더하기 y 더하기 z가 사분의 십삼이고 이건 역수죠. x분의 일 더하기 y분의 일 더하기 z분의 일은 이분의 십일이고 그 다음에 이거 세 개 곱한 거죠. x, y, z는 이분의 일 이렇게 주어진 거고 내가 구하는 건 뭐냐면은 x제곱, y제곱, z제곱을 구하시오 이겁니다. 주어진 게 이거고 할 수 있겠니? 이제? 해주기 싫어지는데? 이렇게 써놓고 보니까 아씨, 안 해주면 죽일 것 같은 표정으로 쳐다보고 있어. 봐봐. 이게 지금요. 곱셈 공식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z제곱 이거 나오는 이거 막 변형하는 게 아니라 봐봐. x 더하기 y 더하기 z 완전 제곱식을 하잖아요. 그러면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z제곱이고요. 이엑스와이 더하기 이와이제트 더하기 이제트엑스가 되는 거예요. 그건 알아야죠. 그럼 xy, yz, gx 이렇게 된다고.
거기서 내가 구하는 건 얘니까 네모 얘 구하는 거고, 세 개 더한 게 몇이니? 세 개 더한 게 사분의 십삼이니까 여기는 십육분의 백육십구 이렇게 되겠죠? 더하기 이건 어떻게 구해? 그럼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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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엑스와이제트 분의 통분한 거야. 와이지 지엑스 이것이 이분의 십일이니까 얘가 몇이야? 이분의 일. 그럼 양변에 이분의 일, 이분의 일 곱하면 여기가 사분의 십일. 그러면 이 곱하기 사분의 십일 이렇게 되잖아. 그러면 이거 이분의 십일, 이분의 십일이고 이거는 십육분의 이, 팔에 십육, 팔십팔 이렇게 되니까 이거 이쪽으로 넘어가면은 여기서 팔십팔 빼니까 나오죠? 안 나오면 뭐 이건 내가 못해. 천천히 해봐. 요렇게 지금 노란색, 빨간색으로만 표현해 놓으면 이거는 고등학교 일 학년 처음 올라왔을 때 나오는 문제랑 똑같은 문제가 되는 거야. 삼십삼 번. 특수 소재로 두께가 일 점 영 밀리미터인 막을 제작하였을 때 전자파는 한 장 통과할 때마다 칠십오 퍼센트. 어떤 이런 막이 있는데요. 한 장을 떡하니 통과했어. 그러면 여기에 지금 특수 소재로 두께가 일 점 영, 두께가 일 점 영이네. 어, 세기가, 아, 원래 세기가 A였는데요. 그럼 여기는 몇이 되겠니? A가 칠십오 퍼센트가 감소했대. 그럼 이걸 통과하고 나오면은 몇 퍼센트만 남아있는 거야? 이십오 퍼센트만 남아있는 거죠. 그러니까 나오자마자 사분의 일 A가 된 거야. 이십오 퍼센트. 그 다음에 이 한 장을 딱 더 통과하면은 또 사분의 일 A에 사분의 일만 통과한 거야. 사분의 삼은 다 날아간 거고.
그러니까 봐봐라. A가 있는데요. 한 장을 통과하면 사분의 일이 되고, 두 장을 통과하면 여기에 사분의 일이 되고, 세 장을 통과하면 여기에 사분의 일이 되고, 이런 모양이야. 근데 이렇게 돼서 이것이 처음 세기에 천분의 일보다 작아지는 것은 언제냐? 그러면 보자. 한 장 통과하면은 이거, 두 장 통과하면 십육분의 일, 세 장 통과하면은 이게 자, 한 장은 사분의 일, 두 장은 십육분의 일, 세 장은 사분의 일이니까 몇이죠? 육십사. 뭐 이렇게 가는 거네. 그러면 이게 봐봐. 어, 식을 세우자. 뭐 금방 나올 줄 알았는데 사분의 일의 n장 이렇게 된 거야. A는 날라가고요. 그러면 요거는 이분의 일에 이엔제곱이 천분의 일 이렇게 돼야 돼. n이 몇이어야지 천보, 이게, 이게, 이게 천보다 커져. 이의 십 제곱이죠? 이의 십 제곱이 천이십사가 되는 거죠? 따라서 n은 오, 다섯 장 이렇게. 이, 사, 팔, 십육, 삼십, 육십, 일, 그지? 음. 육 번이 완전 대박 중요한 문제입니다. A의 n제곱근 중 실수의 개수. 여기에 이제 뭐가 들어가든지 간에 이거는 지금 개수를 얘기하는 거니까 한 개냐, 두 개냐, 세 개냐, 네 개냐, 빵 개냐 뭐 이렇게 나오는 거고. 그죠? A의 n제곱근 중 실수의 개수. 그러면 이거의 n제곱근, 이거의 삼 제곱근, 마이너스 삼의 제곱근, 마이너스 이의 세제곱근, 오의 네제곱근 중 실수의 개수 이거잖아. 그럼 봐봐. 이거는 몇이니? 이거는 무조건 일입니다. 홀수 제곱근은 무조건 하나라 그랬으니까. 음수의 짝수 제곱근 없죠? 양, 양수야. 이게 홀수 짝수가 아니라 양수야. 양수의 짝수 제곱근. 그렇게 된 거야. 의미를 정확하게 알아야 됩니다.
다음 봐봐. 이렇게, 이렇게 먼저 해볼게. 이렇게. 그러면 봐봐. 그대로 봐봐. 봐봐. 이거, 이거 이렇게 통분하면 얘랑 얘랑 곱하면 몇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할 거야. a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에다가 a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고 얘가 일로 가고 a제곱 마이너스 일이야 플러스 a의 마이너스 이제곱 마이너스 이렇게 된 거야. 그러면은 자, 이거 이렇게 이렇게 전개해 볼게요. A의 일 마이너스 a의 마이너스 이제곱 마이너스 a의 제곱 플러스 일 되고 a제곱 마이너스 일 플러스 a의 마이너스 이제곱 마이너스 일 되니까 자, 위에랑 밑에는 어때? 여기가 일인데 일인데 마이너스 일이죠? 마이너스 a제곱인데 플러스 a제곱이죠? 마이너스 a의 마이너스 일제곱인데 이게 플러스 일, 부호만 반대죠? 그쵸? 그러니까 얘가 몇이야? 마이너스 일이야. 보여 안 보여? 다시 봐봐. A의 마이너스 이제곱 마이너스 일분의 일에다가 플러스 a의 제곱 마이너스 일분의 일 이렇게 돼 있어. 그럼 이거 이렇게 해볼게요. 제가 여기다가 a제곱 a제곱을 이렇게 곱해볼게. 그러니까 이것도 a제곱분의 일이니까 a제곱분의 일이니까 자, 봐봐. 이게 지금 a제곱분의 일이고 마이너스 일이고 일이야. A제곱 마이너스 일분의 일이야. 지수에 음수 있어가지고 제가 맞춰준 거야. 바꿔서. 그래서 여기다가 분모 분자에다 a제곱을 곱할 거야. 그러면 여기는 a제곱, 여기는 이렇게 곱하면 일 마이너스 a제곱 이렇게 되고 a제곱 마이너스 일분의 일 이렇게 된다고. 그럼 이거는 a제곱 마이너스 일로 바꿔주면 이거 마이너스 a제곱이고 a제곱 마이너스 일로 바꿔주면 일이고, 아, a제곱 마이너스 일로 통분하면 일 마이, 일 마이너스 a제곱이니까 얘가 마이너스 일이라고. 맞아? 얘가 마이너스 일이고 얘 또한 마이너스 일이야. 그래서 전체는 마이너스 이야. 이렇게 된 거라고. 십오 번 대소관계야. A는 이의 루트 삼 제곱이고 B는 세제곱근 팔십일이고 C는 네 제곱근 이백오십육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거 삼의 네 제곱이고 이거는 삼의 삼분의 사 제곱입니다. 얘는 이에 이, 사, 팔, 십육, 삼십, 육십사, 백이십팔, 이백오십육, 팔 제곱 이렇게 되고 사분의 팔 제곱이니까 제곱 이렇게 되죠. 그러면 눈에 딱 보이죠? A하고 C하고 누가 크니? C가 큽니다. 이거 일 점 사일, 일 점 칠 루트 삼이니까 얘는 이니까, 그쵸? 루트 삼하고 이하고 비교한 거니까. 그 다음에 요 놈 두 개 한번 비교해볼까? B하고 C를 비교해볼까요? B하고 C를 비교해야 하는데 C는 C가 이의 제곱이고 B가 삼의 삼분의 사 제곱. 몇 제곱해? 여기도 세제곱, 여기도 세제곱을 해볼게. 그럼 이거는 삼의 네 제곱이고 이거는 육 제곱이니까 여기는 팔십일이고 이, 사, 팔, 십육, 삼십이, 육십사, 여기는 육십사 이렇게 되니까 B가 더 크네? C보다? C보다 B가 더 크네. 그치? 정육면체입니다. 정육면체. 그놈의 부피가 팔 에이고 한 변의 길이를 X라고 한번 놔볼게요. 그러면 X 세제곱은 팔 에이다 이 얘기야. 부피니까. 그 다음에 대각선은요, 어떻게 구하죠? 제곱, 제곱, 제곱에 루트 씌운 거죠. 그러니까 삼 엑스 제곱의 루트 이겁니다. 이것이 육 제곱근 이십칠 에이의 네 제곱 이거야. 그러면 봐봐. 삼 엑스 제곱 이거 좀 괄호 가지고 다니면 되잖아. 이십칠 에이 네 제곱에 육분의 일 제곱 이렇게 된 거고.
육 제곱을 할게요. 육 제곱을. 전체를 육 제곱을 하면은 여기다가 육 제곱, 여기다가 육 제곱 하면은 삼 엑스 제곱의 세제곱이 되고요. 이십칠 에이의 네 제곱이 되고요. 여기는 이십칠, 삼, 삼, 구, 구, 삼, 이십칠 엑스의 육 제곱이요. 이십칠 에이의 네 제곱이니까 날라가고요. 엑스 육 제곱이 에이의 네 제곱이야. 엑스 육 제곱은요, 육십사 에이의 제곱이거든요. 이거를 제곱 제곱한 거야. 그러면 에이 네 제곱이 이게 에이 네 제곱이잖아. 그러니까 에이 네 제곱은 육십사 에이 제곱이고요. A는 한 변의 길이니까 아, 에이 제곱으로 날리면은 영은 아니잖아요. 아, 따라서 A는 팔, 뭐 이렇게 식 그대로 가지고 왔다리 갔다리 하니까 답이 툭 튀어나오네. 마지막 장. 음? 이십. 음. 이십 번 봐보자. A 세제곱 B 제곱은 구고요. A 이엑스 제곱은 이비의 삼 와이 제곱분의 일은 육이고요. 이엑스분의 삼 마이너스 삼 와이분의 이를 구하시오. 자, 일단은 요거 요거 세 개니까 봐봐. 얘도 육이고요. 이비의 삼 와이 제곱은 육분의 일 이렇게 써볼게요. 이거 육이니까. 그래서 이엑스 이게 아마 이게 빼기가 됐으면 제가 보기에 지수에서 나누기가 돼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 들고요. 아, 볼게요. <clears throat> 이비의 음, 자, A는 뭐냐면 육에 이엑스분의 일이야. 지금 이 모양 만들려고 하는 거야. 이엑스분의 삼. 아, 그러면 A의 세제곱은 육에 이엑스분의 삼 이렇게 됐네. 그치?
얘도요, 이렇게 볼게요. 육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라고 봐볼게요. 그러면 얘는 이비가 육의 마이너스 삼 아이분의 일 제곱 이렇게 되고, 요 모양을 만들려고 이비의 제곱을, 양변을 제곱하면 육의 마이너스 삼 아이분의 이 제곱 이렇게 됐어. 아, 이제 내가 원하는 모양 다 만들었어요. 그러면 이 두 개의 식을 어떻게 해줄까? 이제 곱해버리자. 지수 음수니까. 그러면 a의 세제곱 곱하기 이비의 제곱은 육의 이엑스분의 삼 플러스 이거, 그러니까 마이너스 삼 아이분의 이 이렇게 될 거고, 사 에이 세제곱 b제곱은 육의 이엑스분의 삼 마이너스 삼 아이분의 이, 얘가 구라고 나와 있네. 그럼 여기는 삼십육이고 삼십육은 육의 제곱이고 얘가 구라며. 그러면 육의 제곱이 육의 음. 그러니까 얘는 이렇게 됐네. 그치? 그러니까 결국은 식 변형입니다. 식 변형. 막 새로운 식을 갖다가 막 만들어낸 게 아니라 있는 식을 가지고 막 이렇게 썼다 저렇게 썼다 막 내가 원하는 식을 끄집어낸 거야. 맞춰서. 됐어요?